안녕하세요. 미래를 여는 책 읽기 이은주.
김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포노사피엔스들이 만들어낸 새로운 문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포노사피엔스 마지막 시간인데요.
네.
오늘은 포노사피엔스가 고객인 이 시대에 과연 비즈니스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 모든 그 소비의 문명이 디지털 플랫폼, 즉 스마트폰 기반으로 전환되는 시기입니다.
맞습니다. 네.
디지털 플랫폼에 기반한 소비는 어떻게 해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알고 있, 있으세요?
그러니까요. 알려주세요. 뭐죠? 답은 데이터.
답은 데이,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그래서 그렇게 빅데이터, 빅데이터 그랬구나.
네. 또 맞아요. 왜냐면 포노사피엔스들은 흔적을 남겨요.
네. 음, 음.
데이터로 영상을 찍거나 어디에 올리고 해서 흔적을 남기는데 이런 데이, 고객들이 남긴 데이터를 가지고 고객들을 파악을 하는 거죠.
네. 음, 그렇겠네요.
네.
네.
그 독일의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그 유통의 개입이 없이 소매자의 구매 데이터만 받아서 제품을 만들고 배송하는 새로운 공장 시스템을 구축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소량이든 대량이든 소비자가 선택하면 그 소비자가 원한 데이터대로 신발이랑 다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기존의 소비 방식하고는 완전 새로운 방식이 바뀐 거죠.
음,
네, 네, 네.
그렇네요. 네. 저 디지털 플랫폼에서는요, 소비자가 왕이자 절대 권력자입니다.
권력입니다. 네.
모든 그 선택권이 소비자에게 넘어갔다는 걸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티비 같은 경우에는 선택, 선택권이 없었잖아요.
그쵸.
예, 물론 뭐 채널을 선택할 수는 있지만 그 채널 속에서 나오는 그 방영되는 방송 내용 중에서 내가 그냥 몇 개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 뿐이죠.
음,
근데 지금의 시대는 우리나라의 절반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본인이 선택해서 유튜브 방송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예.
네.
어, 소비자의 선택을 끌어내는 힘. 수많은 방송, 유튜브 방송 중에서 소비자가 선택하는, 소비자의 그 선택을 끌어내는 힘이 바로 최재붕 교수는 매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 매력이 바로 뭐냐면 킬러 컨텐츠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아, 킬러 컨텐츠.
예.
네네.
킬러 컨텐츠란 결국 인간의 마음을 사는 힘입니다. 그래서 그걸 일으키는 파워를 팬덤 파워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어, 그렇죠. 요즘, 예, 팬덤.
예.
네.
예, 별, 결국 그 팬덤을 일으키는 것은 컨텐츠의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매력 있는 컨텐츠가 킬러 컨텐츠이고, 이 킬러 컨텐츠로 인해서 많은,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이렇게 모이게 되다 보니까 그게 팬덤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음, 네.
결국은 인간이 좋아하는 킬러 컨텐츠를 만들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콘텐츠. 아.
네.
저희도 킬러 컨텐츠를 <laughs> 만들어야 하는 시대네요.
<laughs> 네네네.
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자신이 경험하고 좋았던 거를 다른 사람한테 또 권유하게 돼서 그래서 팬덤이 많이 형- 어, 형성이 되는데요.
네. 그렇죠. 네네.
이 책에서는 팬덤이 소비 혁명을 주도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네.
비티에스 같은 경우도 티비 방송을 못 했잖아요.
그렇죠. 처음에 초창기 나와서, 예.
좀 예, 방송 매체에 힘들어서 이제 나갈 수 없는데 그 유튜브 데뷔 초부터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시작하면서 그 힘든 건 힘든 대로 즐거우면 즐거운 대로 자기의 그 내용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준 거죠.
음. 그 팬들에게 고스란히.
고- 고스란히. 근데 팬들이 그런 걸 보면서 환호하고 더 즐기고 같이 더 친근하게 느껴서 자연스럽게 팬덤이 형성이 된 거죠.
네네. 네. 네. 음.
저 아미 아시잖아요.
아미, 아미, 알죠.
아미 전 세계적으로 아미의 팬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아유, 그렇습니다. 네.
네.
음,
그 자발적으로 이런 팬덤 팬들이 활동을 해서 그 무서운 변화를 이끌고 있죠.
음. 예, 무서운 변화를.
네.
그렇군요. 이 팬덤의 크기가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합니다. 그렇죠?
그쵸, 팬덤.
아미만 봐도 뭐 다양하네요.
그죠, 네네.
그렇죠? 예. 디지털 플랫폼에서는 팬덤의 크기가 기업의 가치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팬덤은 대단한 영향을 갖고 있는데요.
음, 맞아요.
그, 그 김쌤 그 스타일난다라는 아시죠?
맞아요. 그 한참 이, 에, 이슈가 됐었잖아요.
예, 육천억 원에 판매, 매각을 했어요. 예.
맞아요.
사실 이 스타일난다는 동대문 시장에 샵 하나를 그냥 오픈해서 이 김소희 대표가 십삼 년 동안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판매를 했던 그 상황이잖아요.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런데 로레알이라는 아주 큰 그 굴지의 글로벌 회사가 육천억 원에 이 기업을 샀다는 거죠.
그죠.
예, 예.
그죠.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로레알이라는 이 대기업이 왜 육천억 원을 주고 이 기업을 샀을까요?
그쵸.
뭐 때문일까요?
그 스타일난다를 좋아하는 팬들이 형성하고 그런 스타일의 컨텐츠 같은 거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네. 음.
스타일난다만에. 네네.
맞습니다.
네.
이 공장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아니에요. 네.
스타일난다는 티비 방송을 한 적도 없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스타일난다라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팬덤이 있었는데 그 가치가 바로 육천억 원에 해당되었다는 거죠.
맞아요. 음, 네.
예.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특이한 그 성장하는 분야 중 하나가 인플루언서 마켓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
이 이제 그 포노사피엔스들은 이제 퇴근을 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네.
근데 스마트폰에 인스타에 인스타 스타들이 나와서 어, 이런 제품 사용해봤더니 좋아요 라는 것들을 막 올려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보고 어, 그래? 이 제품 괜찮아? 이러면서 바로 구매를 한다라는 거죠.
맞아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인플루언서 마켓입니다.
음, 음.
이거 역시 팬덤 마켓인 거죠.
네.
예, 팬덤.
음, 음,
그래서 이제는 개인이 창업을 한다라고 하면 예전에는 우리가 오프라인에 야, 가게부터 하나 빨리 보러 가야지 이렇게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음, 음, 음.
플랫폼을 사용하는 능력을 갖춰야 하고요. 플랫폼에 어떻게 해야 소비자가 모이는지를 충분히 이해하고 또 경험을 쌓아서 결정적인 킬러 컨텐츠로 만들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럼 우리 미책도 네, 팬덤을 <laughs> 빨리 만들어야겠어요.
음. 그렇죠. 예, 킬러 컨텐츠를 만들어서.
네, 대체를 만들어서 네네.
<laughs> 네.
네, 블랙 아, 디지털 플랫폼의 팬덤을 어떻게 만들까요? 네, <laughs> 네, 그 최재붕 교수는 그 바로 그 답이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떻게 만들까요? 네. 사람이 답이다.
네, 결국 포노사피엔스의 마음을 살 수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드는 것이 성공의 비결, 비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음. 네.
제품이 되었건 서비스가 되었건 팬덤을 일으키는 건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는 킬러 컨텐츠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그 킬러 컨텐츠를 만드는 힘은 인간에 대한 이해, 이해와 배려에서 시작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네.
사실 그래서 사람이 답입니다.
다. 그렇죠.
예.
사람을 알아야지 킬러 콘텐츠를 만들고, 예, 팬덤을 또 만들 수 있겠네요.
네. 이 콘텐츠를 만들죠. 네네. 음, 네.
자, 인간이 그냥 막연한 인간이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인간은 포노사피, <laughs> 포노족이라는 걸 꼭 명심해야겠습니다.
음, 입니다.
예.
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도 있어요.
음, 네.
그쵸? 우리가 원하던 그런 변화는 사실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죠.
근데 새로운 문명을 거부할 수 없다면 빨리 그 새로운 문명을 받아들여서, 그쵸?
네네.
어, 우리가 익히고 또 즐기, 즐겨야만 또 이런 새로운 문명에 우리가 또, 또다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최재붕 교수님의 포노사피엔스 세 시간에 걸쳐 보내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